하면 쓰면
그거 F
그렇대.
됩니다.
쓰면 돼. 그거 F.
어디 어딜 너는 못 나간다.
나 바로 나 바로 떨어져.
너는 못 나간다. 여기 서라.
완전잼 완전잼
응, 잘 나감.
얘들아, 그렇대.
완전잼.
이거 F 써서.
양손 들기라고 할 수 있어요. F 아니에요.
자,
아 이거 또 맵 뭐야 이거?
좋은 맵.
좋은
으악!
뭐냐?
텔레포트 사기 맵. 텔레포트 영티어.
강주.
아, 그건 그냥 조심해.
아니 나도 죽었어 근데.
저 김강주죠.
뭐 人間の국밥 듣는 데스네.
아, 포식자가 선택. 그 낚싯대가 낚싯대가 술래야.
어?
낚싯대가.
이거.
제저택 하자. 대저택 대저택.
오, 좋아.
아, 그래, 아 이거 뭐야 왜 계속 이 맵이야?
아, 야. 아니, 야, 이거 개웃겨요. 아, 랜덤 맵, 아, 랜덤 맵으로 하면 그 족같은 맵 아니지. 얘들아.
와와와와 일 대일.
야, 근데 나 잠시만, 나 왜 컨트롤이 왜 저거 아니야?
뭘 봐, 뭘 봐, 이 자식들아.
거북이 형 패. 거북이 형 다구리까 다구리까.
자, 배map은 아무데나 있습니다. 알아서 하시고.
맵.
아 여기 여기도 있네?
에헤.
어 이것도 처음 본다.
오.
도발사.
오 야 이거 있어.
깜지레이다.
대포 발사 있어.
그 대포 맞으면은 아파.
아니 딱. 아 스트레스.
하나?
근데 좀 많이.
어, 떨어졌다.
아,
전환이다.
마법의 소라고동.
하!
어.
에이 모르겠다.
오오오오
아무나 정해. 아무나 아무나.
하하하
준하나 미안해. 준하나 미안해.
나 술래 아니야. 나 술래 아니야.
술래잖아. 암살자잖아 이 새끼야.
나 술래야.
지 미친. 아니 미친 명연기.
아 뭐야? 아 이제 네, 너는 왜?
너 나 술, 너 암살자지?
내가 암살자다.
나 왜?
나, 나 또 술래야.
나 화장실 좀.
하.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살려줘 미안해.
뭐야 밑에 상어 있네? 어 개쩐다.
얘들아, 나 또 술래야.
몰랐어 나.
나 삼연속 술래야.
야, 저거 문과에 진짜 랑팀이야. 나 계속 나도 저번에
야 엔초비 엔초비 뒤봐 뒤봐 뒤봐봐 뒤봐봐
나 이번엔 술래 아니야.
오 쉣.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내가 술래야. 내가 술래야. 근데 너 왜 암살자니? 내가 뒤졌어.
헤이.
어?
암살자는 또 뭐예요?
헤이. 거기. 아 티피 시켜 티피
재미없다.
뭐야?
시켜.
재미없다. 아 누가 티피 이상했어.
자, 저택, 자, 저택맵 할게요. 저택맵.
Mmm, so good and tasty.
가자.
아, 아 미안 미안. 아이고 한영키.
어머 여기 아니네.
어, 뛰어.
오케이. 이 층 올라왔다. 아. 와 깜짝아 씨.
돈이 꽁꽁꽁
나 murder가 아니어도 때려.
햇칼,
아,
꽁.
햇칼.
맞아. 뭐도 아니어도 뺄 수 있더라고.
어.
네
응 때릴 수
원래 그런 게임 아니야.
꽁꽁꽁 돈이 꽁꽁꽁.
있는데 데미지 별로 안 세.
근데 데미지 안 센 걸로도 이거 콤보 잘 박으면 있나?
Oh shit.
내가 해봤어. 내가 해봤어.
Oh shit. Oh shit. No.
안돼. 근데 근데 이거 암살자는 뭐 하는 거야
음.
I'm 암살자.
근데?
아 뭐야? 아 나 아니
암살자는 뭐 하는 거야?
와!
I'm
암살자는
아니 나
암살자.
무기가 같아. 어 무기가 같아.
아 아니 아 나 나 술래 됐는데.
무기가
I'm 포식자.
아 나도 더 하고
와, 나 암살자.
뭐냐
죄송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넌 알아?
이게 뭐야 되냐?
거기 거기 거기.
야야야, 너 여타기 들어갔어.
<laughs> 나 역캐잖아.
<laughs> 여타기 들어갔어.
나 역캐잖아. 나 역캐잖아.
<laughs>
여기요?
어?
도망쳐.
어디 갔냐?
어디가?
어어 와봐 와봐.
뭐냐 덤벼라.
어 와봐 와봐.
형 지금 위급하다. 피 없다, 피 없다.
아!
피 없다.
예.
야, 이거 나,
나이스.
아,
나 그거 해야 돼.
아.
지를 뻔했네 씨.
이거 나 그거 해야 돼. 이거
이거 디스코 맵 디스코 맵.
뭐야, 나 왜
디스코 디스코
어,
뭐야.
디스코 디스코.
야, 프레디인데 이거.
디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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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플레이 제작하냐고.
나 이거 왜 자꾸 뜨냐?
어, 그래.
야, 낙사는 없네 여기. 아 나와.
어.
어, 너 이거 뭐야?
미안해.
미안해요. 고장 났어요.
얘들아.
아, 아, 살려줘.
아, 제발.
얘들아 곧 있으면 정전이야.
제발. 아, 진짜.
나 배터리 많이 안 쓰면 괜찮아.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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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일로 와.
나 부스트 부스트 연구 먹었어. 부스트 연구 먹었어.
잘했어.
어, 영고? 공개 스타래.
아유 뭐.
안녕, 안녕.
이거 반만 써도 돼요, 이거? 이거 반만 써도 돼?
어.
된다고?
일로 와.
주나 튀어 주나 튀어 튀어 튀어.
맵 너무 안 보이는데, 보이는 맵으로 해줘.
도망가 가 가 가 가.
그러니까 그 그래서 도시 맵이 좋은 거야.
음, 도시맵은 너무 빨리 끝나 대신에. 그리고 그리고 애들이
어,
와.
스모듀얼 해가지고 계속
와, 수단이 졌어요.
자 도시 맵을 합니다.
스모듀얼 계속 당하면은 스트레스 받거든.
깨줘야지. 너무하다, 진짜.
진짜?
야 뭐 할까?
나도 들어갈래. 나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야야 폭탄 모드 할래 폭탄 모드.
한 모드.
너도 들어갈 수 있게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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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너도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니까요.
이게 이게 얘들아 그 이게 술래가 세 번 될 동안 아무도 못 죽이면은 지가 죽는 모드야. 오케이?
아 근데
자 오케이 시작.
예, 시작, 시작, 시작.
내 관전하기가 있냐?
바보들 뒤졌다, 니네.
하하호호 유머집.
퍼킹 간다. 헤헤헤.
아이고.
하호호, 유머집.
되겠냐? 되겠냐? 되겠냐?
예! 아니, 형, 잠깐만, 제발.
이모지
아,
어, 삭발했어, 이거.
스턴.
잠깐만.
야, 콤보 삭발해줘.
아 잠깐만 나 인벤토리 들렸어.
아니야, 잠깐만, 미안해.
야, 삭발해줘, 이러면.
아니, 진짜.
아 근데 스모듀얼이 본인이 하거나 누가 당하는 거 보면 참 재밌는데 내가 당하면
잘한다, 민혁이 형.
아, 아,
정말 스트레스 받아.
잘한다, 민혁이 형.
아아아아아아.
아 잠깐만.
할 수 있어, 형은.
아.
나이스! 좋았다!
아이고.
그래서 나 스모듀얼 당할 때마다 나갈까 말까 고민 중이야 지금.
아니 아니 빵 먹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매너도 없이.
빵을 먹구나.
지현아 그거 마시는 거 아니야 병신.
아, 그래? 야, 맛있는 거 아니야?
어.
내 마시는 게 효, 효과가 더 좋을걸 근데 저거?
아니 그거 마시는 게 아니라 에프키 눌러서 쓰는 거야.
어.
어 근데 아마 마시는 게 속도가 더 빨리 증가될
아하.
잘한다.
거야 내 기억상으로.
먹으면 죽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야, 뭐야.
이겨.
이겨!
이거 뛰었다 터지죠, 뛰었다 터지죠.
이겨! 이겨!
더.
이겨! 이겨!
근데 간다고 저기서 혼자 뭐해?
이게 이겼죠? 이게 이겼죠?
뭐하냐?
혼자 얼음 썼는데? 혼자.
이겨!
뛰었다 터지죠, 나는. 어, 터졌다!
살려줘.
<laughs> 죽어. 죽어.
응, 뭐니?
안돼.
어 잠만요.
어?
잠깐만. 어?
아, 야, 월드 어딨어, 이게.
어.
뭐야?
야 이게 어딨어. 이 야 이런 게 어딨어.
위치가 교체되었다.
야 이게 아니 이런 게 어딨냐고 씨.
내 거 밟고 떨어졌어. 내 거 밟고 떨어졌어.
아니 박지원 죽일 수 있었는데 뭐해.
아니 뭐야 진짜. 아, 나 술래 걸렸는데 진짜.
아, 쭈나니 진짜 뭐하냐. 아까.
겁쟁이 모드? 그 아 뭐 초신자 모드 뭔데. 아 개노잼.
초심자는 뭐야?
초신자 모드? 그냥 개재 개 그냥 노잼 모드.
아니 아니 진짜. 아니.
노잼 모드?
아.
야, 뉴비, 뉴비 모드인 것 같은데. 어, 아낄 거야.
그렇지, 잘한다. 잘했어 형. 잘했어.
준범이다, 이거.
와타시가 포식자 데스. 와타시가 포식자 데스.
와! 와, 나 암살자였는데 더 월드 당했어. <laughs>
이거
아 쉣.
이겼다.
여기 막혀있나?
죄송해요. 아 이게
아, 나이스.
이런 씨발.
땀날 배고파.
성능력
에 네네네.
야.
어.
정원 정원 정원.
결제.
뭐야, 이거. 나 처음 해봐.
으야.
잠깐만, 나도 준범이처럼 요탕 들어갈래. 준범아 같이 들어갈래?
아니.
아니.
이거 뺏어먹었어. 그냥.
죽창 죽창 죽창.
직장이다! 바로 직장이다. 바로 직장이야. 직장이야, 직장. 어?
아.
아, 아니야, 에바지.
다 주창인 듯.
진짜 에바지. 진짜 에바지. 아, 솔직히 그거 내가 이긴 건데. 너 인정?
인정 안 해.
취향이
아. 어라?
아니 진짜 제발 더 월드 쓰레기.
아, 니가 하면 좋잖아.
<laughs> 맞긴 해? 내가 지면 좋긴 해.
준
와, 알? 나 왜 부활했냐?
은밀하게 후퇴.
어.
아아 미안해.
와!
네.
어.
야 씨. 빨리 오세요.
아, 매드무비였다, 이번 거.
알겠다고.
그럼 나 인정하지.
매드무비 지금 매드무비 지금.
아하호 펑기머치.
떤 떠더던 떤 떤 떠던 떤 떤 따더던 떤 떠더던 떤.
오케이. 제발, 제발.
누군가를 식사시킬 수 있어야 돼.
아, 오.
아, 매드무비 진짜.
어이.
가기 싫어.
엔초비 시점 매드무비.
빵. 어 뱃살가딩님. 원펀치. 어?
어, 어.
바보.
엔초비?
살았다고.
엔초비? 에임 보소?
아니 진짜.
빠바밤 빰빰.
아,
이렇게 막판 진막.
찐찐찐.
진정한 막판.
아니 아니 아 아 아.
아 이거 하기 도시 말고 아니 도시 말고 첫째.
그냥 하고 가. 바로 간다, 이거는.
아, 나 딱 일, 나 일 킬만 하고 나감.
진정한 막판.
일 킬 하고 나감.
나 퍼, 나 퍼블했음.
이렇게도 못하면.
어디?
아, 진짜.
이.
쭈나 쭈나니 직접 매듭 해야겠다.
어, 어, <laughs> 안녕.
오.
어, 너, 너 좀.
아니, 아,
안녕, 선지야. 나 너무 더워.
점심 나가서 먹을.
여기서 이주하는 건가요?
나 너무 더워.
아라짜짜.
이주.